근데 진짜 향기가 딱 그거잖아. 막 이 냄새 맡으면 막 이거 엄청 많이 뿌렸을 때 생각나고.
어, 그럼 이거 아껴 뿌려야겠다.
그냥 나중에도 맡을 수 있게?
음. 음. 아니 뭐.
응. 또 만들면 되지.
또 만들면 되지. 음.
어머.
겨울에 또 겨울 향수 만들고.
좋아.
어머.
음.
어, 뭐야. 벌써부터 미래를 막.
어휴. 아유, 아, 오래 만날 생각인가 보네.
그러니까요.
에? 오래 만날래나 봐.
네.
어?
원래 좋아하는 사람 만나면 미래를 약속한대요.
어.
그래서 같이 이렇게 향수 만든 거 너무 좋아.
음.
이번에는 가서 여름 냄새 나는 향수를 만들었는데 겨울 되면은 겨울 향수도 만들고 내년 봄에는 봄 향수도 만들고 그러기로 했어요.
벌써 내년까지?
지금 여름이지만 겨울까지도 같이 이제 지내고 쭉 같이 지내자는 마음으로 말을 했었습니다.
어.
같이 지낸다는 게 무슨 얘긴가?
아, 저 애들 좀 편하게 좀 봅시다, 저.
아버님.
보기 좋잖아요, 저.
진짜로?
진짜로.
진짜로.
확신의 눈소리로.
확신의 눈초리로.
진짜로.
진짜로. 오케이.
겨울엔 겨울 향수, 봄엔 봄 향수.
오.